부처님께서 이 땅에 희망의 빛으로 오신 날입니다. 이 무등산에 짙어가는 녹음만큼이나 열린 마음, 또 향기로운 삶을 염원하는 이곳 증심사에서 부처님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부처님께 여섯 가지 공양물로 공양을 올리는 육법공양 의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중생들의 악업이 소멸되어 등 공양, 반야의 등을 보리의 과일을 지극한 정성으로, 한 방울의 물에도 천지의 은혜고 지극한 정성으로 감로차를 부처님이시여. 이 법요식에 참여해 주신 내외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증심사 주지시자 대원장학회 이사장 중현스님, 총무국장 템플스테이 지도법사 혜공스님, 교무국장 덕인스님, 노전 연덕스님, 오백전 기도법사 종문스님, 임택 광주광역시 동구청장님, 기세자 동구청 불자 회장님, 오대영 광주 불교 산우회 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증심사 신도회장 백년화 임경순 보살님, 대각성 보살님, 선법화 보살님, 무설자 보살님, 무상심 보살님, 조동현 회장님, 주지 중현스님으로부터 봉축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부처님 오신 날을 함께 기뻐하고 축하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이신 많은 귀빈 여러분께 어, 증심사 사부대중을 대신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 잘 알고 있듯이 부처님의 탄생계는 천상천하 유아독존 삼계개고 아당안지라 입니다. 아, 우리말로 하자면 천상에서나 지상에서나 오직 나홀로 존귀하도다. 온 세상이 고통 속에 있으니 내가 마땅히 편하게 하리라. 이런 뜻입니다. 이 게송은 물론 역사적인 실존 인물이었던 싯다르타라는 수행자가 태어나는 순간 말한 것은 아닙니다. 오랜 시간 동안 전생되어서 내려오며 부처님의 가르침과 부합된다고 여겨졌기에 지금까지 회자되고 있는 것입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 이 세상에서 나홀로 존귀함은 곧 오직 나만이 있다는 뜻입니다. 너와 나, 인간과 자연, 생명과 무생명, 부자와 빈자, 남자와 여자, 각각 흩어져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온 우주가 한 몸입니다. 그래서 오직 나 홀로 존귀할 뿐입니다.
그동안 인류는 오직 인간만 소중하다는 생각에 자연의 고통을 외면했습니다. 자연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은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강과 바다를 오염시키는 것은 곧 우리의 피를 더럽히는 일입니다. 쓰레기를 남발하는 것은 내 몸에 노폐물을 쌓아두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 절실히 필요한 것은 기본과 양심입니다. 기본이 통하는 사회, 양심을 저버리지 않는 사회만이 우리에게 밝은 미래를 약속할 것입니다. 이십 대는 비트코인에 열광하고 삼십 대, 사십 대는 부동산 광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친자식을 학대하다 못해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세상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 존중을 외친 우리 인류의 현 주소입니다. 인간만 존귀하다는 생각은 곧 나만 소중하다는 생각에 다름 아닙니다. 기도는 열심히 하지만 쓰레기 분리수거에 게으른 불자는 진정한 부처님 제자가 아닙니다. 절은 꾸준히 다니지만 방역 지침 준수에는 무관심한 불자는 참된 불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공존하는 이 사회를 위해서 기본에 충실한 불자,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불자야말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보살입니다. 기본을 지키고 양심을 저버리지 않는 것이 온 우주가 한 몸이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일상에서 실천하는 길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임을 깊이 자각할 때 공감하는 마음, 함께 슬퍼하는 마음, 자비의 마음이 우리 안에서 솟아날 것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도량마다 색색의 등불을 다는 것은 우리 마음에도 지혜와 자비의 등을 환하게 켜고자 함입니다. 내년 부처님 오신 날까지 우리 안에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합시다. 기본을 지키고 양심을 지키는 그런 불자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이병훈 국회의원님의 축사 말씀 큰 박수로 들어보겠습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석가모니 부처님의 탄신을 축하드립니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이 땅에 자비를 몸소 실천하시고 큰 깨달음을 통해 중생의 앞길을 밝혀주신 그 깊은 공덕을 기립니다. 지금 우리는 역사상 유례없는 코로나 감염병으로 수많은 사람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얼마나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이제 지금의 위기는 부자보다는 가난한 자에게, 힘 있는 자보다는 힘없는 자에게 더 가혹한 시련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모두 우리의 탐욕과 이기심이 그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행히 코로나 백신 효과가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정부에서 검증을 해본 결과 금년 십일월 이전까지는 집단 면역이 형성이 가능해졌습니다. 백신에 대해서 일부 가짜뉴스에서 이게 위험하다, 어, 백신의 종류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는 가짜뉴스가 있습니다만은 질병관리본부 또 미국의 그 통계와 검증 결과 안전합니다. 반드시 맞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일월 이전에 어, 집단 면역이 형성이 되고 일상을 회복해서 이 마스크를 벗고 경제적 활동을 하고 사람이 만나게 되는 그런 시기가 좀 있으면 오게 됩니다. 그래서 백신을 얼마나 거부하지 않고 맞느냐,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반드시 맞아주십시오. 에, 부처님께서는 스스로 깨달음을 얻어서 모든 중생이 이타적 삶을 살아가는 지혜를 가져야 한다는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문제는 이런 가르침을 깨닫고 실천할 때 세상은 제 모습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부처님의 자비로운 마음을 닮아가도록 노력하고 또 어려움에 빠진 이들에게 스스로 따뜻한 손을 내밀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히 광주, 그중에서도 증심사 우리 신도분들이 그동안도 잘해오셨지만은 더 잘해주실 것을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부처님의 탄생을 맞이해서 우리 광주와 함께 온 세상이 부처님의 자비가 가득한 세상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자리에 우리 중현 스님이 계십니다. 중현 스님을 비롯한 모든 스님들 그리고 신도 여러분들 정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국회의원 이병훈, 귀하께서는 증심사의 소화용수 및 급수시설 공사를 잘 진행할 수 있도록 국회의원으로서 많은 관심과 도움을 주었습니다. 광주를 대표하는 천년고찰 무등산 증심사 상수도 개통에 지대한 공헌을 하였기에 증심사 사부대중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임택 동구청장님 모시고 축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존경하는 증심사 주지 중현 스님을 비롯한 여러 고승대덕 스님들을 비롯한 불자 여러분, 오늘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부처님 오신 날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를 밝히는 봉축 법요식이 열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면서 일체 중생의 구제를 위해 이 땅의 어둠을 걷어내고 광명으로 우리 곁에 오신 부처님 탄신일을 온 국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일 년 넘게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 등 그동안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신 증심사와 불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광주 시민의 영산 무등산에 자리 잡은 사찰 중에서도 가장 상징적인 증심사는 오랜 세월 우리 지역 불자들에게 부처님의 넉넉한 희망과 아름다운 깨달음을 전파하는 안식처 역할을 해오면서 이웃과 지역사회를 아우르는 부처님의 맑은 향기가 더욱 퍼져나갈 것입니다. 아울러 광주불교의 중심지인 이곳에 부처님의 향기를 품은 이 불빛이 온 세상 곳곳에 퍼져 평화와 자비가 넘치는 깊고 넓은 부처님의 마음이 이 땅에 깊이 뿌리 내릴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우리도 부처님같이 이웃과 지역사회를 위한 대승보살의 정신을 널리 퍼뜨려 사회의 그늘진 곳을 밝혀주는 아름다운 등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이들이 행복하고 평안하기를 바라면서 도량 가득한 연등의 불 밝히는 마음처럼 부처님의 지혜 광명의 가르침을 이어받아 평화롭고 온유한 나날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코로나십구로 음식을 제공드리지 못하는 관계로 공양물을 적게 올리는 대신 증심사에서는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서 동구 관내 청소년 이백 명에게 마스크 오십 장씩 만 장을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증심사에서 준비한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만장을 동구청에 기탁을 하면 동구청에서 동구 관내에 있는 형편이 어려운 청소년들에게 전달을 하기로 그렇게 약속이 됐는데요. 이 자리에서 증심사 주지 중현 스님께서 임택 동구청장님께 이 마스크 만장을 기탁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앞으로 모셔보죠. 아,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처님 전에 꽃 공양을 올리는 헌화가 있겠습니다. 봉축 발원문을 백련화 임경순 보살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 발원문. 맑고 향기로운 세상을 만들고자 발원하옵니다. 지혜의 등불을 밝혀주신 부처님, 중생을 제도하고 큰 진리의 길을 따르겠다는 보살행의 서원을 널리 살펴주시옵소서. 안과 밖 모두를 다 비추듯 참된 마음과 지극한 정성으로 발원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이상으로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관욕의식 하실 때 여러분 혼자 발생하지 않도록 차례대로 질서 있게 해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무등산 풍경소리 백육십육 회고요. 어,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일일이야 일일이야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한들 한들 가나라 가나라 아주 가나 가난이 나려도 다니노네 도 못하나
아, 바로 이 오월 봄밤에 이렇게 그 사찰 산사에서 아, 아름다운 음, 연등 불과 또 사찰의 그 단청, 자연의 녹음 이런 것들이 잘 어우러진 속에서 또 아름다운 음악이 함께 하니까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부처님이 안 계셨다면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이런 기쁨과 즐거움을 결코 누릴 수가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처님의 자비를 생각하면 오늘 이 시간을 우리에게 만들어준 그 자체가 정말 부처님의 큰 자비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루하루가 힘들고 피곤하고 아, 짜증이 납니다. 하지만 어, 이렇게 봄날 저녁에 같이 뭐 거리두기는 하고 있지만 모여서 어, 음악도 듣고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 이런 시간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 큰 복이고 또 행운입니다.
가수 인디언 순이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우리는 서로가 사랑을 하네. I feel good. 감사합니다. <laughs>
불 석가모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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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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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자.
예, 신축년 초파일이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그 증심사를 찾은 분들이 이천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 뭐 대충 이야기해서 이천 명이 아니고 오늘은 우리 방역팀이 정확하게 숫자를 세가지고 천구백 명이 들어왔고, 또 우리 상주대중 봉사하시는 분들 다 합쳐가지고 이천 명 정도가 오늘 어, 우리 증심사를 찾았습니다.
근데 이제 이천 명이면 작은 숫자가 아닌데, 이렇게 절이 그렇게 예년 초파일처럼 복잡하고 어수선하고 시끌벅적하고 이런 아, 잔치집 같은 분위기와는 좀 거리가 먼, 어, 상당히 차분하고 조용하고 어, 그러면서도 내실이 있는 그런 초파일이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불자들이 지금까지 많은 초파일을 경험을 했지만 이 역시 코로나 때문이겠지만 아, 올해 초파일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에게 새롭게 다가오고 있다. 이제는 우리들이 살아가는 방식도 변하고 있고 사람과 사람이 소통하는 방식도 변하고 있습니다. 에, 초파일의 모습도 과거처럼 잔치집 같고 어수선하고 공양간 주변으로 크고 작은 실랑이들이 막 일어나고 어, 그런 시끌벅적한 분위기의 초파일도 물론 좋았습니다만은 어떻게 보면 오늘 같은 이런 차분하면서도 내실이 있는 진정으로 우리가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뜻을 마음으로 잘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초파일, 아, 오늘 같은 이런 초파일도 상당히 의미가 있는 초파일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오늘 하루 초파일이 아, 물 흐르듯이 모든 행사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고생하신 모든 분들, 우리 운영요원팀들, 방역요원팀들, 그리고 봉사하시던 분들, 접수팀들 모두 다 오늘 하루 훌륭한 초파일을 만들기 위해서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아, 오늘 하루 피곤하셨을 텐데 에, 좋은 기억 마음속에 잘 간직하시고 우리 손에 들고 있는 이 등불처럼 오늘 하루의 기억들을 마음속에 잘 간직하시고 또 우리 내일부터 새로운 하루를 준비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